와우, 친구들, 장지수 목사님이야. 자, 오늘은 좀 늦었지만 3월 26일 금요일 큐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신 예수님, 기도하신 예수님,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먼저 읽고 오겠습니다. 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자, 오늘 말씀 내용은 그거예요. 예수님께서 어제까지 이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갈 거다, 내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다 라고 알려주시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불안해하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에요. 제자들과 함께 해달라고, 제자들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밑에 그림을 한번 보면 서로 다른 그림을, 오늘은 다른 그림 찾기네요. 다른 그림을 한번 찾아보세요. 위에서도 예수님 기도하고 있고 밑에서도 예수님 기도하고 있는데 다른 그림을 이 몇 가지가 보입니다. 다른 그림을 찾아서 목사님에게 보내주세요.
자, 말씀 생각하기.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간절히. 무엇을 위해 기도하셨나요? 단어를 거울에 비춰 바르게 써보세요. 이 단어를 거울에 비춰서 나오죠? 나오는 단어를 거울에 비춰서 한번 보세요. 굳이 거울에 안 비춰도 우리는 알 수 있지만 한번 거울에 비춰서 어떤 단어인지 알아보고 여기 한번 써보세요. 무엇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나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어요. 기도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보세요. 그들을 어떻게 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어떻게가 되게 하옵소서. 뭐예요? 그들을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셨어요. 보전하다라는 말은 지켜준다는 거예요. 보호하다는 거예요. 상하지 않게 그대로 보존하는 것, 그대로 지켜주시는 것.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거죠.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 행하기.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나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나요? 기도 계획표를 작성해서 잘 보이는 곳에 붙인 후 한 주 동안 실천해 보세요. 자, 기도 계획표가 이렇게 예시처럼 나와 있어요. 이것처럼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지, 또 언제 기도할지, 이런 내용들을 적어서 한번 실천해 보세요. 이것이 정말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어요. 여러 친구들에게. 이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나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는데 이것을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이지만 이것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 것과 똑같아요. 제자들을 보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것은 마치 우리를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도 지켜주시고 우리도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과 똑같다. 자, 우리 말씀 외우기 요한복음 17장 3절 꼭 말씀 외워서 목사님에게 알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큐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큐티를 통해서 또 우리 기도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배웠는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